자, 오늘은 예, 단문장의 구성이라고 하는 제목을 달아서 챕터를 달리해서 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번 시간에 그, 어, 독립절이, 다시 말하면 단문장이 종속 접속사와 등위 접속사로 연결되어서 문장이 복잡해지는 것을 봤는데, 그러면은 그 단문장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우리가 영어의 문장을 제대로 읽어낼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이 제목을 달게 됐습니다. 어, 일과 일 장에서부터 예, 챕터 사까지는 주로 학교 문법에서 아주 예, 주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고, 그래서 아주 그 제가 많이 학생들에게 강조하는 그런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학교 문법을 통해서 공부를 할 때 좀 답답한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가장 큰 것은 뭐냐면 바로 그 문법이라고 하는 이론을 배워서 실용 단계로 넘어가고자 할 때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린다라고 하는 그 점입니다. 즉 우리가 이 문법이라고 하는 이론을 제대로 이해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을 다시 써먹기 위해서, 즉 글을 읽고 글을 쓰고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 시험을 보고 또 말을 하고 듣고 하는 이런 실용 단계로 넘어가는데 수년에 걸쳐서 길게는 십여 년 이상도 걸리는 그런 걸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어떤 그 답답한 이런 그 이 부담감이 사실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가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우연하게 예, 그 이북으로 돼 있는 책을 예, 보게 되었는데, 바로 이 책이 어, 제목은 Understanding English Grammar고 이천십이 년도에 나와 있고, 예, 마사 콜론이라고 하는 예, 바로 그 펜실베니아 주립대학의 교수로 있던 그런 분이 쓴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고 처음에는 이 물론 다 완독은 하지 못했고요. 아직 뭐 한 백여 페이지 정도 읽어봤는데, 읽으면서 이 패턴, 문장 패턴을 보면서 처음에는 예, 뭐 문장 오형식을 그냥 좀 더 다롭게 해석한, 좀 넓게 본 그런 거에 불과하네라고 예, 처음에는 생각을 하고 말았어요. 그러다가 이 타동사와 자동사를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과정에서 아, 기존에 우리가 배우던 그 학교 문법, 다시 말하면 그 고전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문법과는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더라. 즉 다시 말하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좀 답답한 그런 면을 좀 더 빠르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아닌가. 예, 또 제가 문법을 이해하고 그걸 실용적인 단계로 옮길 때 많이 공부했던 그런 예, 방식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우리가 이 지금 이, 이 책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고 또 그 가치를 예, 새삼스럽게 느끼게 되어서 여기서 한번 예, 전체는 아니지만 바로 우리가 이 중요한 단문장의 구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예, 살펴보고 싶은 예, 그런 욕심이 있어가지고 예, 이 여기서 이렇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다만 이제 제가 워낙에 이제 그 학교의 그, 그 문법을 통해서 공부를 해왔고 또 예, 그분들이 일으켰던 그런 업적들에 대해서 예, 대단한 그런 성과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상당히 예, 인정하는 부분이 있고 해서 그 이제 좀 이런 부분에 좀 등한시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실용적인 그런 측면으로 넘어가는 그 부분을 상당히 앞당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명사구와 동사구가 어떤 문법적인 내용들을 이루고 예, 바로 이 optional 부분, 예, 선택적인 부분들이 가미되어서 문장을 만든다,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책에서 아주 특이한 부분이 뭐냐면, 자, 이 정의입니다. 우리는 보통 명사를 정의할 때, 예, 고전문법에서는 이 어떤 사물의 이름이나 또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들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명사를 바라보는 관점이 예, 명사하면 시계, 연필, 뭐 또 어, 무슨 핸드폰 이런 식으로 바라보게 됐던 거죠. 그런데 이게 실용적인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면 오히려 다시 또 생각을 교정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 이분들은 이 명사의 정의를 복수와 그 다음에 소유격이 될 수 있는 단어들이다 라고 정의를 함으로써 이 명사를 이 의미가 아닌, 즉 이 고전문법인 학교문법이 의미를 바탕으로 예, 조작해서 이 영어의 문법을 만든 것이라면 바로 이 의미가 아닌 형태 중심으로, 예, 단어의 형태 중심으로 지금 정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데스크라고 하는 단어를 볼 때 데스크의 복수 형태인 뭐 desks라든지 또 거기에 예, 단수 형태인 a desk라고 하는 이런 생각까지도 가져갈 수 있고, 또 데스크에 소유된 어떤 그런 예, 소유격의 문제도 우리는 예, 이렇게 형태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좀 다른, 상당히 다른 접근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동사에 대해서는 보통 예, 움직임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다라고 이렇게 예, 의미적으로 우리가 예, 학교문법인 고전문법에서는 예, 적용해 왔지만 여기서는 현재나 과거와 같은 시제를 보여줄 수 있는 단어다. 그래서 여전히 여기에서도 바로 동사의 형태에 대해서 아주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의 개념인데요. 보통 우리는 이 고전문법에서 구라고 하면 두 단어 이상이 모여 있는데 예, 주어 동사가 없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지금 여기에 이 책에서는 바로 단어도 구 형태로 다루고 있습니다. 즉, 뭐 cat fight 하면 이 cat라고 하는 이 고양이라고 하는 것이 예, 싸운다. 뭐 이렇게 할 때 이 고양이라고 하는 그 cat도 바로 하나의 예, 구, 명사구로 보고 있다는 점이 좀 특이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명사는 복수와 또는 소유격일 수 있는 단어고 그 다 명사는 그 명사구 안에서 그 명사구 안에서 핵심어의 지위를 가진다라는 거네요. 자, 이것은 이미 제가 예전에 소개드렸던 예, 키트리치와 그 하버드 대학의 팔리 교수가 예, 썼던 그 책에 바로 이 술어를 정의할 때 바로 단순 술어, 즉 이 어떤 술어를 이루는 구들 중에 바로 그 핵심 동사를 단순 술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술어 전체를 완성형 술어라고 이렇게 정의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구 안에 있는 명사를 우리는 헤드, 핵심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어떤 형태를 강조하는 그런 면에서 볼 때 바로 이 명사구는 바로 이 한정사에 의해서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신호하고 그런 구를 이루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한정사라고 하는 것은 예, 바로 명사가 나올 거라고 하는 신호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명사의 예, 이 단위를 우리가 예, 바로 식별할 수, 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명사가 나온다는 이 신호들, 예, 관사 다음에는 반드시 예, 명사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소유격 다음에도 명사가 나오게 됩니다. 예, 지시사, 특히 형용사 역할을 하는 지시사 다음에도 예, 명사가 나온다고 할 수 있고, 예, 어떤 특정 대상을 가리키지 않는 예, 부정 형용사들도 바로 예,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지시하는 그런 신호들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건 문장의 패턴인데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좀 전에 명사 신호들을 우리 한정사로서 관사, 그 다음에 소유격, 지시사, 그 다음에 예, 부정사들 이런 것들을 봤는데 그것을 노란 역상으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명사 구를 밑줄로 표시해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그런 연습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예, 바로 미즈 어, 다이앤 에드워즈라고 하는 사람이 예, 바로 예, 지금 예, 쓴, 이 사람의 쓴 글이네요. 자, I am a teacher working at East End High School. 여기에 이 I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인칭대명사의 예, 주격이죠. 그죠? 주격. 다시 말하면 예, 이 주격에 격이 붙은 단어는 어떠한 경우도 문장 안에서 주어로 쓰이는 그런 단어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a라고 하는 신호가 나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우리가 바로 이 명사의 그 단위를 정해줄 수 있다면 예, 바로 우리의 지금 공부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죠. 자, 나는 선생님입니다. Working at 어디에서 일하고 있는. 자, 여기는 지금 고유명사니까 어떠한 예, 신호도 없이 그냥 이렇게 예, 명사가 나왔네요.
자, I have read from your notice that the East End Seaport Museum is now offering a special program. The 예, 아주 여기까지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보면 예, I라는 주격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예, 전치사는 명사가 나온다는 예, 신호이기도 하죠. 예, 소유격이 나오고 notice, 당신의 뭐 알림장 정도 되나요? 예, 쪽지 같은 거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읽은 대상 우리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가 바로 예, read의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자, 나는 당신의 알림장으로부터 예, 바로 이 아, The East End Seaport Museum이 현재 뭔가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걸 알았다는 거죠. 명사 신호인데 뭘 제공하고 있어요? 어, special program 동격으로 여기까지 가네요. 예, 바로 특별한 프로그램인 바로 이천십칠 년 예, Bug Lighthouse Experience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읽었습니다. 예, 명사 신호 나옵니다. The program would be a great opportunity. 예, a opportunity. 예, 바로 갈 수 있어야죠. 그 프로그램은 멋진 기회가 될 것입니다. For our students, 예, 우리의 학생들이 to have fun, 예, 즐기고 그 다음에 experience something new, 새로운 뭔가를 예, 경험하는 그런 멋진 기회가 될 겁니다. 예, something, thing이 붙은 단어들은 이렇게 형용사가 추위 수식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I estimate that, 나는 평가합니다. That 이하를 예, 바로 여기 복수형으로 여기에도 지금 이것이 명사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오십 명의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from our school, 예, 우리의 학교로부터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이 would like to participate in it, 바로 그 행사에 예, 참여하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Would you please let me know if it is possible to make a group reservation for the program for Sunday, Saturday, November eighteenth 그랬네요. 자, 우리 인칭대명사의 주격, 어, 아, 여기 아니군요. 자, would you please, 예, 당신은 예, let me know, 내가 예, 이 이하를 알게 할 수 있겠냐? 예.
알게 할 수 있겠냐? 내가 알아도 되겠냐? 예, 직역하면 예, 바로 내가 이때 would 어, know 이하를 예, 알게 해줘라. 예, 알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뭘 말하냐면 이것이 가짜 주어라면 진짜 주어라면 예, to make a group reservation, 예, 바로 단체 예약을 하는 것이 그 프로그램 예, 예, November 십팔 일 토요일에 있는 그 프로그램의 단체 예약을 하는 것이 가능한지 안 한지, 그죠? 간접 의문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예, 알게 해달라. We don't want to miss this great opportunity. 예, we don't want to miss. 우리는 놓치기를 원하지 않는다. 예, 우리 지시사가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이러한 멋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싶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oon. 예, 나는 당신으로부터 곧 예, 답장을 예, 듣기를 희망합니다. Best regards, 예, 조셉 로치. 예, 이렇게 해서 자, 뭐 당연히 답은 쉽게 찾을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자, 우리는 이렇게 지금 어, 기존의 방식과는 다른 예, 학교 문법에서 의미의 중심으로 두었고, 그 다음에 어떤 표준 문법으로 자리매김하려고 하는 예, 그런 형태가 아닌 예, 좀 형태에 집중해서 이론을 알고 예, 어떤 그 실용적인 면으로 넘어가는 그 부분에 예, 좀 강점이 있을 수 있는, 될 수 있는 그러한 접근 방법으로서 바로 이 지금 이 마사 콜룬과 이 로버트 펑크라는 분의 예, 이 명사 정의를 통해서 바로 우리가 예, 여기에 문제들을 한번 예, 그 명사 신호에 체크를 해보고 예, 읽어보고 답을 내어보았습니다. 자, 이 연습은 앞으로도 예, 계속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치겠습니다.